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분석해볼 종목은 엔켐입니다. 자, 엔켐 같은 경우 지금 바닥에서 정말 많이 올라온 종목이에요. 그래서 마침내 지금 목표가에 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십일만 원 정도 목표가 도달한 뒤에 이제 앞으로 또 어떻게 움직일지가 중요한 건데요. 자, 그 전망 이번 영상 통해서 알아볼 테니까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제가 엔켐을 얼마나 진심으로 찍어왔는지 잘 아실 겁니다. 이미 십이월 삼십일부터 앞으로 열 배 성장을 앞두고 있다. 기회는 지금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안타깝게도 그 기회 지나가 버렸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엔켐이 여기 칠만 원대 있을 때부터 계속해서 영상을 찍어서 중간에 매물이 어디 있는지, 조정 거칠 만한 구간이 어디 있는지 전부 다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꾸준하게 영상을 찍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말씀드린 게 목표가를 잡아드렸어요. 그래서 목표가 이십일만 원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이십일만 원까지 도달을 했고, 이제 앞으로 또 어떻게 흘러갈지가 중요한데요. 여러분들 이런 영상들 놓치면 우리가 손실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실 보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사실 엔켐 같은 경우 지금 올라오는 과정에서 한 번의 손바뀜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점에서 매수했던 이 세력들이 한 번 여기에서 털고 그리고 나서 주가가 내려간 다음에 추가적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래도 이 손바뀜이 일어난 요 시점에서 새로 유입된 세력들 역시 두 배 이상 수익은 내야지 이게 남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두 배 정도 오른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아직까지 엔켐이 기존에 나왔던 호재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봐서는 저랑 같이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뭐 사실 끝까지 봐도 상관없겠지만 지금 이 종목 새로 보유하신 분들, 최근에 들어가신 분들은 지금 올라가고 있지만 아 이게 또 언제쯤 또 이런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그런 불안감도 같이 공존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종목 올라가면서 매도 포인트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말씀을 드릴 건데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오일 이평선을 이탈하지 않는 이상 이 종목은 무너지지 않아요. 지금 아직까지 오일 이평선 잘 타고 올라가고 있지만 일단 오일 이평선이 무너지기 시작을 하면 이 단기 조정에 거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오일 이평선 무너질 때 단기 조정 가능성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면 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 십일 이평선을 지지해 주는지 확인을 해보고 여러분들이 매도할지 말지를 결정하시면 돼요. 만약에 여기를 무너지는 장대 음봉을 만들어놨다? 그때는 매도하고 나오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확인해야 될 거 오일 이평선이랑 십일 이평선 확인을 해보면서 그 상황에 맞게 전략을 짜면 되시는데요. 지금 올라가면서 너무 불안하다, 나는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번호 공개하면서 영상 찍고 있으니까 저한테 문자로 대응이라고 남겨주시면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여러분들 가격에 맞게 전략을 짜드리니까, 그리고 실시간으로 뭔가 이상한 신호가 감지되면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건 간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수익 안겨드리기 위해서 영상 찍고 있는 거고, 그만큼 어떻게 해서든 제 영상 보시는 분들만이라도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게 제가 약수 하나마 이렇게 도움을 드리려고 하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는 눌러주셔야겠죠. 그래서 일단 목표가는 도달했지만 한번 끝까지 가보세요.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오일 이평선 이탈하기 전까지 가보고 오일 이평선 이탈하더라도 십일 이평선까지 확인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뭐 머리에서는 못 팔아도 적어도 어깨에서는 팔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이렇게 엔켐 같은 경우 계속 들고 가지만 새로 추가에 매수해야 될 종목은 그러니까 제이의 엔켐을 찾아야 되는 거죠. 이미 엔켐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제이의 엔켐으로 보고 있는 종목이 있는데요. 자, 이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재료도 충분하고 테마도 충분한데 아직까지 세력들이 매집 중이라서 지금 저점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설이 지난 이후에 이 종목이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시작을 하면 두 배는 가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드는데요. 자, 엔켐 주주분들, 엔켐 바닥에서 잡는 건 놓쳤지만 이 종목은 놓치지 마시라고 이 종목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공유드리기 전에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제가 어떻게 종목을 선정하는지 잘 모르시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리가 아무리 이 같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누구는 수익 보고 누구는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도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겁니다. 예로 들어서 이십삼 년 역대급 상승을 보여줬던 금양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년 일월부터 칠월까지 육 개월 만에 무려 여덟 배 가까운 수익을 주는 종목이에요. 하지만 이런 종목도 잘못된 타이밍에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라는 손실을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 매수 타이밍을 놓친다면 이 종목은 손실을 주는 나쁜 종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확실하게 수익 내는 법을 알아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선정하는 게 바로 세력들의 패턴에 달려 있습니다. 저도 이 세력들의 패턴을 모를 땐 항상 고점 부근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오랜 시간 이 패턴들을 연구를 했고, 그래서 제가 선정한 기준에서 세력들의 패턴이 나오는 종목들을 모아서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성과 검증기를 돌려본 결과 이 개월 만에 시장 대비 팔 퍼센트, 일 퍼센트라는 초과 수익을 얻을 수 있었고, 이 종목들 중에 무려 칠십오 퍼센트나 올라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몇몇 종목들은 정말로 이렇게 무서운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던 거죠. 제가 이런 종목들을 타이밍 맞게 선정을 해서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로 이 내용들을 전달드리고 있었는데요. 십이월 십이일에 제가 네오셈이라는 종목을 사천팔백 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를 드렸고, 그 사유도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발신번호 보시면 공일공 팔이사팔 오팔칠팔 상단에 적힌 번호랑 동일하죠. 총 이백 분이 받아보셨는데, 그러니까 네오셈을 이날 매수에 들어갔고 그 후로 주가가 급등해서 이렇게 세 배 이상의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네, 이 종목뿐만 아니죠. 제가 일월 십구일에는 어보브 반도체 만 이천오백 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러니까 어보브 반도체 같은 경우엔 한번 이렇게 상승한 이후에 눌림목을 만들어줄 때, 그리고 다시 상승하기 직전에 요 시점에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고, 그 후로 주가가 급등해서 고작 사 일 만에 무려 두 배나 되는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습니다. 제가 대표적으로 크게 올라간 종목들만 보여드렸지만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간 종목들도 많았지만 시간 관계상 이런 것들까지 전부 보여드리진 않을 거고요. 그래서 제가 세력들의 패턴이 보이는 종목들을 확실한 타이밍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고, 자, 이런 종목들을 영상으로 말할 수 없는 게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이 세력들의 패턴이 깨지게 되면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간다라고 해서 빨리 갈 수 있는 종목도 늦게 가기 때문에 제가 어쩔 수 없이 문자로 전송을 드리고 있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린 이유가 이 주식을 하면서 혼자 매매한다는 게 상당히 외롭고 힘든 싸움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 사람이랑 소통하면서 매매하고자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이 구독자가 쉽게 늘지 않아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혜택을 제공하면서 빠르게 채널을 키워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독 버튼 누르고 구독이라고 문자로 남겨주신 분들께 문자 목록에 추가해드리고 있고, 참여해주신 분들께는 무료 추천 종목과 요청하신다면 종목별 분석 리포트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화나 카톡은 되지 않고요. 제가 문자만 받고 있으며 잘 때는 무음으로 해놓고 있기 때문에 심야 시간에도 언제든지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뭐 혹시 이상한 종목 보내줄까봐 걱정되시는 분들 있으실 텐데, 자, 이거 바로 매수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딱 일주일만 어떤 종목을 주는지 그리고 그 종목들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구독 취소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더 이상 문자 보내지 않겠습니다. 저도 자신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자 보내는 게 조금 귀찮을 수 있겠지만 이게 뭐 돈 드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런 작은 행동이 여러분들한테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놀라운 혜택이 될 겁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고 저번에 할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 솔직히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을 보면은 속이 상하잖아요. 자, 이렇게 타이밍 나오는 종목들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놓치지 마시고요. 나중에 구독자가 많이 늘어나면 사실 이런 것도 제공해드리기 제한돼요. 그래도 저희 채널의 초기 구독자분들한테는 확실하게 혜택을 제공해드릴 테니까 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이렇게 문자로 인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